네, 저희가 두 번째로 준비한 주제는 신시내티 벵갈스 이야기입니다. 벵갈스는 이 볼티모어 레이븐스와 AFC 북부 디비전 매치를 치렀고요. 결국 패배했죠. 시즌 초반 많이 고전했던 레이븐스는 어느덧 3연승을 기록을 했는데, 그리고 기대했던 퍼포먼스도 이제 제대로 보여주고 있는데, 벵갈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겼어야 되는 경기, 이길 수 있었던 경기를 지면서 참 아쉬운 그런 성적을 기록하고 있어요.
<laughs> 그쵸. 사실 이번 경기가 어떤 2주의 경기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재밌는 경기였습니다. 라마 잭슨 대 조버로우, 정말 리그를 대표하는 쿼터백들의 경기답게 수준 높은 offense를 양팀 다 보여줬고 결국 이제 연장전에 가서 필드골로 레이븐스가 승리를 가져갔죠. 그래서 조 버로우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해보면 버로우는 꽤나 슬로우 스타터라는 얘기들을 시즌 초반에 듣긴 했지만 결국은 잠에서 깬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 3경기 동안 벵갈스 offense를 이끌면서 30점 이상을 득점해냈고 지금 리그에서 가장 위력적인 패싱 게임을 전개할 수 있는 팀이자 쿼터백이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고요. 특히 이번 경기는 조버로우가 물론 4쿼터 interception을 던지긴 했지만 그 누구도 이제 버로우에게 돌을 던질 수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만큼 버로우가 저희가 기대했던 그 버로우로 돌아왔고 승리를 차지할 자격이 충분한 그런 활약이었습니다.
저도 조버로우 커리어에서 가장 좋은 경기 중 하나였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392 passing yard, 그리고 커리어 하이인 5개의 터치다운. 그래서 이게 패배로 마무리된 게 참 아쉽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경기 끝나고 이제 인터뷰도 좀 안타까웠는데, 버로우는 이제 본인들은 현재 챔피언십 레벨의 팀은 아니라고 이렇게 언급을 했더라고요. 물론 시즌 내내 어떤 수정을 통해서 그 수준에 도달하고자 한다라고도 언급하긴 했는데 참 아쉬운 결과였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현재 버로우는 1승 4패 이하인 팀 상황에서 1950년대 이후에 가장 높은 passer rating인 113.6을 기록하고 있고요. 1승 4패인데 113.6. 이거 진짜 보기 쉽지 않은 <laughs> 수치인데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72.3%의 패스 성공률은 현재 버로우의 커리어 하이 기록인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사실 이 게임의 패배의 원흉은 조버로라고 할 수는 절대 없을 것 같고요. 사실 패배의 책임을 특정 인물에게 전가하는 거를 이 스포츠에서 특히 하면 안 되지만 확실히 디펜스에 대한 좀 문제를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물론 이제 벵갈스가 패배한 그 상대들이 어려운 상대들이었다는 건 인정합니다. 칩스, 커맨더스, 레이븐스 현재 리그에서 좀 손꼽히는 팀들이니까요. 근데 그럼에도 offense의 어떤 현재 보여주고 있는 위력을 생각하면 참 아쉬운 퍼포먼스인 것도 사실이죠. 현재 실점 31위고요. 야드 허용 26위, third down conversion 허용률 31위, red zone 터치다운 허용률 25위. 그래서 각종 좀 중요한 지표에서 최하위권에 머물고 있습니다.
디펜스가 조금만 더 분전했더라면 승패의 지표가 달라졌을 것 같다는 생각은 좀 들긴 해요. 뭐 언급해주신 굉장히 로우한 지표 외에도 저는 좀 주목할 만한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상대에게 허용하는 공격 성공률이 51.3%로 이게 리그 31위거든요. 그러니까 상대에게 절반 이상의 플레이를 유효한 공격으로 허용한다는 뜻이에요. 뭐 득점을 내준다거나 first down 갱신을 해준다거나 다운마다 특정 야드 이상을 획득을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허용을 하는 지표가 너무 높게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offense가 점수를 벌어와도 동시에 점수를 잃어요. 그러다 보니까 좋지 않은 상황이 계속 반복될 수밖에 없는 그런 현상으로 연결이 되죠.
지난주 제가 칩스 얘기하면서 했던 게 결국 offense와 디펜스가 서로 좀 상보적인 관계가 돼줘야 되는데 <laughs> 디펜스가 이렇게 좀 버텨주지 못한다면 offense는 힘이 빠질 수밖에 없죠.
그쵸. 득점을 해도 칩스 같은 경우에는 offense에서 부족한 부분을 디펜스가 메워줘서 승리로 연결이 되는데, 이 벵갈스 같은 경우에는 offense가 엄청나게 분전을 해도 디펜스에서 점수를 똑같이 잃어버리니까 패배로 연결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계속 들면서 좀 아쉬웠습니다. 이 경기에서만 348야드를 허용을 했고요. 4개의 터치다운을 허용을 했어요. 그래서 조버로우가 엄청나게 뛰어난 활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패배할 수밖에 없었고요. 지난 경기들을 좀 계속 살펴보면 1점차 패배, 3점차 패배, 6점차 패배 모두 one possession 차이로 패배를 한 거잖아요. 공격 드라이브의 전개와 득점만 놓고 봤을 때, 그리고 이번 경기에서 버로우의 활약만 봐도 offense는 그래도 슬로우 스타터라는 그런 별명을 어쨌든 극복을 하고 지금은 원활하게 돌아가고 있다고 생각이 되고 있어요. 물론 이 경기에서는 rookie punter인 라이언 레코가 이 볼 홀더를 실수를 하면서 결국에는 이 필드골을 넣지 못하는 그런 아쉬움이 있었는데, 사실 이것보다 저는 코칭 스태프의 좀 약간 결정이 좀 어리석었다라는 생각? 그게 좀 더 영향이 컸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fumble recovery를 한 이후에 이 조버로우가 지금 완전 팔이 폭발하고 있는데 굳이 세 번 연속 런을 선택해야만 했을까? 이런 아쉬움이 좀 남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연장전에서 보수적인 플레이 콜에 대한 부정적인 평가는 현지 팬들 사이에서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일단 경기에 대한 전반적인 이야기부터 Eddy님이 한번 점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벵갈스 디펜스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고 싶은데 이날 벵갈스 디펜스가 라마 잭슨에 대한 맞춤 전략으로 바이킹스식 그리고 플로레스가 좋아하는 이 mug look zero blitz를 굉장히 헤비하게 쓰는 그런 전략을 준비해 왔습니다. 사실 과거부터 라마 잭슨이 이 zero blitz에 쉽게 대응을 하지 못하는 모습을 또 보이기도 했으니까 아마 이를 좀 대비해서 준비를 해온 것 같아요. 근데 이번 경기에서 레이븐스는 좀 와이드 리시버와 코너백 사이에서 생기는 그 1대1 매치업들 그리고 좀 넓은 공간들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벵갈스가 좀 zero blitz를 꺼내 들 때마다 계속해서 10야드 이상의 패스를 성공시키면서 전진해냈고요.
문제는 여기서부터인데 아나루모는 사실 이런 상황에서 본인이 준비한 어떤 zero blitz가 계속해서 실패하는 상황에서도 계속해서 똑같은 플레이를 반복하면서 calling을 했고 이 플레이들이 큰 variation 없이 그저 downfield에서는 cornerback들에게 man coverage 위주의 플레이를 요구했고요. linebacker들에게 몇 명에게 coverage drop을 시키면서 좀 hot route를 차단하는 그런 특별히 큰 variation 없는 일관된 컨셉의 플레이를 계속 했다는 게 가장 큰 문제가 아닐까 싶은데요. 와이드 리시버들이 너무나도 쉽게 separation을 만들어내고 cornerback들이 이를 막는데 너무 어려워하고 있음에도 아나루모는 계속해서 별다른 어떤 변형 없이 같은 플레이를 했습니다. 너무 안일했죠. 그래서 사실 이 muglock zero blitz를 보여준다. 이 포메이션의 장점은 저희가 여러 번 말했지만 스냅 전과 후를 전혀 예측할 수 없다는 게 가장 큰 강점이잖아요. 바이킹스만 봐도 이 포메이션에서 커버 2, 뭐 커버 4, 템파 2, 그리고 여기에 뭐 5맨, 6맨, 7맨 blitz 다양한 것들을 섞어서 쿼터백으로 하여금 이 read를 어렵게 만든단 말이죠. 근데 이번 경기에서 벵갈스 디펜스는 좀 준비 측면에서 굉장히 안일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마치 현재 잘 나가는 팀의 디펜스 컨셉을 그대로 베껴온 느낌이었고요. 본인들의 secondary가 man coverage의 강점이 있는지, linebacker들이 빠르게 이제 drop coverage drop을 할 수 있는 그런 스피드의 강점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제대로 파악을 하지 않고 그냥 현재 잘 나가고 있는 디펜스의 그런 컨셉을 그대로 가져온 느낌이었습니다. 어쨌든 본인들의 roster에 맞게 이거를 변형하고 더 다양한 variation들을 준비를 했어야 되는데 전혀 그러지 못했고 결국 똑같은 컨셉들, 똑같은 zero blitz만을 보여주면서 레이븐스에게 많은 야드를 내주고 말았고요. 커맨더스 대 벵갈스 경기를 기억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제이든 다니엘스의 그 마지막 터치다운 장면도 똑같은 이 zero blitz에서 나온 장면이었단 말이죠. 그만큼 지금 이 디펜스 그리고 아나루모가 얼마나 안일함을 갖고 있는지 보여주는 그런 경기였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진짜 blitz를 이번 경기에서 진짜 너무 좀 안일하게 썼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저도 공감을 하고 있어서 이걸 세봤는데 <laughs> 벵갈스가 이번 경기에서 3man 3회, 4man 21회, 5man 11회, 6man 6회, 그 다음에 7man 1회, 8man 1회를 사용을 했어요. 물론 그 6man을 초과한 pass rush에서는 내준 야드가 없었는데 5man, 6man rush에서는 17번 동안 183야드를 허용을 했고요. 이게 시도당 약 10.8야드를 허용을 한 그런 결과로 이어져 버렸어요. 자주 사용하던 이제 이 두 명 이상이 존으로 이제 drop해서 이 seam pressure를 가하는 이런 플레이도 또 이제 자주 활용을 했었는데 사실 굉장히 처참한 결과죠. sack을 하나도 기록을 못했으니까요. 그래서 이 pressure ratio도 4% 미만, Pressure rate도 27% 미만으로 나타났는데 이게 지금 리그 최하위 수준이에요. 레이븐스 입장에서 아예 대응을 안 한 건 아니거든요. 사실 레이븐스도 대응을 잘했어요. 절반 이상의 스냅에서 blocker를 추가로 사용해서 대응을 했는데 이때 힐과 리카드를 적극적으로 set blocker나 chip blocker로 활용을 해서 이 blitz에 대비를 했다. 근데 물론 이렇게 레이븐스가 대응을 하면 아나루모도 기존의 방식을 조금 변경을 해가지고 조정을 했어야 됐잖아요. 근데 그런 게 없었기 때문에 그런 플레이들로 인해서 벵갈스 디펜스가 패배하는데 이 디펜스가 좀 일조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좀 이 scheme 위에서 플레이하는 선수들에 대한 얘기도 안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벵갈스 디펜스는 현재 좀 세대 교체에 실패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간 팀의 중심적인 역할을 했던 세이프티 제시 베이츠, 코너백 일라이 애플, 치도베 우지에, 그리고 nose tackle DJ 리더 이런 좀 많은 선수들이 하나둘 팀을 떠났고 이제 엣지인 트레이 핸드릭슨과 샘 허버드, 마이크 힐튼, 본벨 이런 선수들도 어느덧 30살에 가까워진 상황이잖아요. 팀을 떠난 선수들의 빈자리 그리고 점점 이제 노쇠화되고 있는 핵심 선수들의 뒤를 채워줄 선수가 필요한 상황이었는데 이 자리에 치고 들어온 선수들이 좀 눈에 띄는 선수들이 없어요. 이게 가장 큰 문제 같습니다. 벵갈스도 당연히 이 문제를 알고 있었고 최근 몇 년간 드래프트에서 secondary와 defensive line에 꽤나 막대한 투자를 했단 말이죠. 엣지 포지션에서는 3라운드에서 조셉 오사이, 1라운드에서 마일스 머피, interior defensive line에서 자카리 카터 이런 선수를 뽑았고요. secondary에서는 1라운드에서 덱스 힐, 2라운드에서 캠 테일러 브릿, DJ 터너, 3라운드에서 세이프티 조던 배틀 이런 선수들까지 다 뽑았습니다. 근데 이들이 제시 베이츠, 일라이 애플, 치도비 우지에 이런 선수들의 빈자리를 채우기에 충분한가 했을 때 이들의 탤런트와 그 성장 속도가 그 정도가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이 많은 선수들 중에 지금 디펜스 팀의 어떤 레벨을 끌어올려줄 선수 혹은 difference maker가 될 선수들이 단 한 명도 없습니다. trench에서는 여전히 트레이 핸드릭슨 혼자서 위력을 보여주곤 있지만 핸드릭슨이 잠잠할 때 해줄 수 있는 선수가 없고요. secondary는 더 심각합니다. 모든 선수들이 엉망이에요. 특히 man coverage에서 <laughs> 너무 처참한 모습이고 유기적인 coverage라고는 전혀 찾아볼 수가 없죠. 그러다 보니까 big play 허용도 점점 늘고 있고요. 그렇다면 linebacker진이 뛰어난가라고 했을 때 로건 윌슨, 저메인 프렛, 아킴 데이비스 이 라인은 잘 쳐줘도 리그 평균 수준의 linebacker 그룹이고요. 심지어 scheme적으로 이들이 좋은 활약을 펼칠 수 있는 환경도 아니에요. 루 아나루모 코치는 기본적으로 좀 trap coverage, 좀 변장 coverage를 선호하고 그 속에서 어쨌든 세이프티 포지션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턴오버를 만들어낸다든지 playmaking을 한다든지 이런 scheme을 운영하는 코치란 말이죠. 근데 이제 secondary에서 이런 역할을 해줄 선수가 지금 제시 베이츠가 떠나간 이후로, 일라이 애플, 치도비 우지에가 다 떠나간 이후로 이런 역할을 해줄 선수가 지금 전혀 안 보인다는 점, 저는 이게 가장 큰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secondary에서 진짜 그런 복잡한 룰 그리고 막대한 역할을 수행해줄 선수가 없는데 그러면 운영적으로 이 secondary의 부담을 덜어줘야 되잖아요. 근데 이런 부담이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을 연출하는 어떤 코치들의 운영을 좀 반드시 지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현재 third and long 상황에서 벵갈스가 blitz를 가하는 비율이 되게 높아요. 리그 평균이 이 32.3%거든요. 그렇게 높지 않죠, 생각보다. 보통 패스 situation이라고 가정을 하기 때문에 굳이 blitz로 downfield에서 숫자 게임에서 지고 들어갈 필요가 없잖아요. 근데 벵갈스 같은 경우에는 이번 시즌 third and long 상황에서 blitz 비율이 61.6%예요. 리그에서 압도적으로 제일 높아요. 그만큼 전방에 배치되고 전방에서 움직이는 선수들의 양이 많아지다 보니까 그만큼 secondary들은 굉장히 버거워지죠. 심지어 second and medium 상황에서도 리그 평균에 비해 비율적으로 5% 이상 상회하는 blitz를 활용을 해요. 플레이 하나, 두 개가 부족한 상황들이 계속 연출되고 있는 게 이런 선수들의 뭐 퍼포먼스의 영향도 분명히 있고 roster의 구성, 뭐 수비 쪽에서 투자 실패 이런 것도 있겠지만 코칭 스태프의 책임이 진짜 제일 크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은 결국 코칭 스태프의 책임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결국 중요한 건 성적이잖아요. 1승 4패는 뭐 조버로우의 활약이 어떻든 간에 지금 굉장히 치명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더욱 다가오는 경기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그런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벵갈스가 두 경기 자이언츠와 브라운스를 만나게 되는데요. 비교적 offense가 약한 팀들이란 말이죠. 그래서 이 두 경기에서 본인들의 디펜스를 재정비하고 다시 본인들의 어떤 강점을 살릴 수 있는 그 색깔을 찾는 게 우선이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offense는 워낙에 강하기 때문에 사실 이 디펜스가 딱 리그 평균 혹은 평균 그 이상만 해주기만 <laughs> 하면 이 팀은 잘 굴러갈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현재 이 디펜스가 리그 최하위에 위치하고 있고 결국은 이 부담이 그대로 조버로에게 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defensive coordinator 루 아나루모와 좀 이 밑에 선수들의 어떤 분발이 필요한 시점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잘라야 합니까? <laughs>
글쎄요, 이거는 좀 의견이 좀 분분할 것 같은데 벵갈스 팬분들은 좀 많이 잘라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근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제이님은?
좀 색깔이 많이 다른데 살라는 어떤가요?
로버트 살라.
<laughs> 좀 웃자고 한 얘기였고요.
지금 딱 하필 살라가 나왔네요, 매물로.
네. <laughs> 갑자기 살라의 경질 소식이 생각이 나서 웃자고 한 얘기였고요. 버로우를 위해서라도 좀 디펜스가 분발해줬으면 좋겠습니다.